자, 여러분, 한 달 반의 대망의 일정이 오늘 드디어 마무리가 되겠네요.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제5회 여캠스타리그 오늘 드디어 3, 4위전과 결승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3, 4위전 선수는 아쉽게도 4강에서 탈락한 저그 이이슬 선수와 프로토스 콩두부 선수의 경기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경기 3판 2선으로 진행을 하고 나서 3판 2선 경기가 끝나는 대로 바로 애공 선수와 재현 선수의 결승전으로 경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서킷 브레이커에서 저그 대 프로토스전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단 제가 호성님 별풍선 인정해 감사합니다. 자, 먼저 보시는 진영이죠? 그치? 이슬 선수의 진영 5시 쪽 보라색 저그입니다. 자, 색깔 조정하고 경기 시작하고요. 자, 서킷 두 번째 보시는 진영 한시입니다. 흰색 프로토스 이제 콩두부 선수입니다. 저쪽에서 자막이 잘 들어갔나 모르겠네요. 네, 잘 들어간 것 같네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그 결승전 끝나고 하기로 되어 있었던 댄스 배틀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스타캠 선수분들한테 그동안 쭉 참가 신청을 받았는데 참가하시겠다는 분이 한 분밖에 안 계세요. 그래서 그냥 없던 일로 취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선수들의 의견을 최우선으로 하기로 했는데 뭐 하시겠다는 분이 저기 계신 꼬니부깅 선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그래서 네, 상금은 저 혼자 먹는 걸로. <laughs> 자, 일단 경기 보겠습니다. 다들 해설 BJ의 이득을 위해 굉장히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뭔 먹튀야, 선수들이 안 하는데. 꼬니님은 제가 따로 챙겨드릴 거예요. 뭐 배틀이 안 되는데 어떻게. 살모님 별풍선 50개 4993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오늘 혹시 팬클럽 5,000명을 채울 수 있을까요? 진짜 오늘은 레알 꼬니님의 열정에 박수를이다. 인정해줘야 된다 이건. 자, 일단 콩두부 선수 앞마당을 상당히 지금 빠르게 선택을 해줬는데 이거 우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미 게임이 터지는, 어머, 이거 뭐죠?
드론 어디 가는 거? 예? Overlord 지금 one search로 발견을 했는데 드론 가면서 6ling 찍어서 그냥 이걸로 게임 끝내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생더블을 봤기 때문에 드론으로 비집고 들어가서 ling 오기 전에 캐논 두드려 패고 그리고 저글링으로 이거 게임 끝내겠다. 야, 이슬 선수 지금 드론이 캐논을 너무 잘 감싸줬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캐논은 완성을 못 시키고 일단 정리가 됐고요. 근데 드론도 일단 피해가 있습니다만 저글링이 도착을 합니다. Pylon 깨지면 뭐 캐논 지을 수 있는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고 앞마당 넥서스 완성은 됐지만 자원 채취 본진도 마찬가지고 이미 그냥 마비 상태예요. 야, 이거 이슬 선수 생더블을 발견하고 난 이후에 판단력이 야, 진짜 엄청난데요. 본진 쪽에 pylon 지어지고 있지만 이거 어디서 지금 일을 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확보가 안 되는 상황. 게이트웨이를 지어서 zealot을 찍었겠지만 결국 콩두부 선수 더 이상은 버티지 못한다는 판단입니다. GG 나오면서 이슬 선수가 야, 진짜 빠른 3분 45초 만에 GG 받아내면서 경기 스코어 1대 0으로 경기 앞서. 야, 되려 오프닝 시간이 더 길어지는 느낌인데 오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스코어 1대 0으로 이슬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 맵은 투혼이고요. 과연 여기서 콩두부 선수가 스코어 1대1 만들어줄지 아니면 이슬 선수가 이 기세 몰아서 한 번 더 전략적인 모습으로 스코어 2대 0으로 경기 마무리할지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비너스 오랜만. 자, 오늘 두 번째 경기입니다. 맵은 투혼이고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 한시 쪽에 위치한 선수입니다. BJ 이슬 선수 한시 쪽 빨간색 적으로 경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 보시는 진영입니다. 7시 쪽에 위치한 선수입니다. BJ 콩두부 선수. 이번 경기는 조금 더 경기에 집중을 해서 아까는 솔직히 아니 그렇게 경기가 짧게 끝날 거라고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약간 좀 잡소를 많이 했는데 잡소리를 하는 동안에 경기가 게임이 보다 보니까 터져 있더라고요. 좀 당황했어요. 이번에는 경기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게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슬 선수 overlord 먼저 찍어왔고, 왜 벌써 1대 0이죠? 그러게요. <laughs> 그리고 콩두부 선수 이번에는 조금 지금 무난하게 앞마당에 pylon 좀 앞경기에 당한 게 있기 때문에 그쵸, 이번에는 조금 더 안정적인 플레이를 선택을 합니다. 포지 지어주면서 서치, 그리고 이슬 선수는 overpool build를 선택을 합니다. 네, 3, 4위전은 3판 2선이고요. 끝나고 이어지는 결승전은 5판 3선입니다. 어머, 뭔 소리예요, 질마스터님. 캐스터, 해설, 옵저버만 하겠습니까? 음악도 만져야 되고 자막도 만져야 됩니다. <laughs> 미쳤죠? 거의 멀티태스킹 지금. <laughs> 자, 일단 콩두부 선수는 입구 쪽까지 지금 probe 또 나와서 11시 쪽 없고 지금 드론 오는 거 보고 <laughs> 방향 1시 쪽으로 틀어주고요. 그러면서 넥서스 앞마당에 먼저 소환을 해줬고, 이슬 선수는 일단은 overpool 이후에 앞마당 가져가면서 소수 저글링 2기 정도만 생산을 해주는 모습. 시청자 대전 상금 60만원이면 개쩔겠다. 야, 이거 저글링으로 probe 또 본진 안쪽 난입까지도 일단 한 타이밍 막아주고, 이슬 선수는 드론으로 7시 쪽 위치, 심시티 뭐 이런 부분 서치를 쭉 해줍니다. 지금 보고 계신 리그는 여캠 BJ 스타리그, 레이디스 아프리카 스타리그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총상금 100만원, 우승상금 60, 준우승 30, 3등 상금 10만원 후원 받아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많은 시청자분들이 후원해주셔서 우승자에게는 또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빕스 3인 식사권 올라가고요. 그리고 또 2등, 어머나! 어머 깜짝이야. 저글링이 살짝 뛰었는데 이거는 probe로 스무스하게 막았어요. 그리고 2등에게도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추가 지급되고, 3등 선수에게는 또 시청자분께서 후원해주신 사과즙 한 박스 또 올라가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올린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가장 많은 베스트 경기상을 또 뽑아가지고 그 조회수 가장 많은 두 선수에게는 각각 백화점 상품권 5만원씩 추가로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결승 끝나고 준비하기로 했던 여캠 댄스 배틀은 취소가 됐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자, 일단 11시 앞마당 쪽에 이슬 선수 무난하게 hatchery 하나 섬세하게 펼쳐주면서 일단 3가스 운영까지도 추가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위치, 그리고 본진 쪽에 lair tech고요. 토스는 이제 본진 쪽에서 지금 코어 one gate zealot 찍어주면서 앞마당 가스 stargate를 지금 올려줄지 아니면 그냥 바로 배제를 하고 넘어갈지가 사실 좀 포인트일 것 같기는 한데, 야, 이거 stargate 없이 바로 지금 아둔 올라가고 있고요. 아니요, 3, 4위전입니다. 현재 1대0으로 이슬 선수 저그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요거 끝나고 결승전 갑니다. 네, 참가 신청을 받아서 참가 신청하신 선수들에 한해서 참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참가 신청하신 11명의 스타캠 BJ들만 참가를 하신 겁니다. 일단 저글링 소수 살짝 찍어서 지금 뭐 정찰용 probe나 이런 부분만 좀 커트해주는 용도로 쓰면서 이슬 선수가 비교적 지금 spire까지 뭐 드론도 잘 째주면서 굉장히 부자스럽게 출발을 해주고 있고, 정찰 갔던 overlord corsair 없고 stargate 배제 3게이트인 것까지 모두 확인을 했거든요. 야, 누나 저도 여자임 할 거면 언니 나도 여자임 해야지. 거기서 누나가 왜 나와. 정신 차려. 자, 이러는 사이에 이제 슬슬 이슬 선수 hatchery와 sunken 심시티 준비하면서 hatchery 운영 준비를 해줍니다. 일단 probe 한 개와 zealot 두 개 끌고 콩두부 선수 zealot 세 개까지 한 타이밍 끌고 나와 보는데, 일단 overlord 위치가 좋기 때문에 zealot 나오는 거는 어느 정도 지금 확인을 했거든요. 저글링이 일단, 야, 근데 이거 지금 sunken 위치가 안쪽으로 zealot이 쑥 들어가서 뭐 드론을 점사한다든지 이런 플레이를 하기에 너무 좋게 지금 sunken이 너무 위쪽에 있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야, zealot 세 개 그냥 들어가서 sunken 두드려 팹니다. 한시 쪽에서는 저글링이 달려오고 일단 sunken만 패겠다는 마인드인데, 차라리 들어가서 드론 자원 채취를 조금 방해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은 들고, sunken 하나와 지금 zealot 3개를 살짝 지금 맞교환을 해준 모습. 이렇게 되면 지금 zealot 숫자 초반에 3개 이런 것 때문에 어쨌든 콩두부 선수는 진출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러는 사이에 어느샌가 이슬 선수는 mutalisk가 떴어요. corsair가 없는 빌드인데 high templar가 나왔지만 뭐 나온다고 해서 뭐 storm up 그리고 mana 한꺼번에 뭐 스톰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은근슬쩍 지금 mutalisk 컨트롤 이슬 선수가 또 잘해주면 콩두부 선수가 상당히 휘둘릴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Mutalisk 5기. 야, 본진 쪽 또 지금 준비된 캐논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에요. 앞마당 쪽은 앞마당 쪽대로 probe 탈탈탈. 지금 high templar도 아, 이거 지금 합체 못하고, 야, 이거 mutalisk에 정리가 됐고, 본진 안쪽 캐논도 결국 이거 완성을 못 시키고 취소가 됩니다. 이러는 사이에 hatchery 5 hatchery에 챔버에 지금 심시티는 거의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 이슬 선수의 모습. 콩두부 선수 지금 급한 대로 zealot 4기를 이슬 선수의 멀티 쪽으로 한번 달려보는데, 아, 이거 probe가 지금 잡히는 것도 잡히는 거고 앞마당 쪽 본진 쪽 왔다 갔다 하면서 자원 채취 못하는 것 때문에 아, 이거 피해가 너무 큰데요. High templar가 여기 위쪽에 한 개 있지만 mana 없고 일단 storm up은 돼 있을 것 같은데 mana가 없어서 아, 피해가 상당히 큽니다. 저글링이 지금 zealot을 어느 정도 막아주긴 했는데 나와있는 zealot 숫자는 3기. 그리고 어느샌가 이슬 선수는 체제 자체가 hydralisk로 서서히 조금 변화를 꾀해보고 있고요. High templar 또 지나가다가 잡히고 mutalisk는 아직까지 지금 5기 살아있는 상황. 이슬 선수 지금 여기 멀티 쪽은 일단 추가적으로 달려오는 뭐 zealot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드론을 본진 쪽으로 빼주는 판단을 하는데, 이슬 선수도 요거 mutalisk 컨트롤 신경 쓰느라고 지금 보시면 larva가 다 놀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제 병력을 좀 찍어준 상황인데 자원을 조금 더 이제 그런 부분에 hydra를 추가적으로 뭐 찍어준다든지, 사실 요런, 어머, 얜 뭐죠? 요런 부분만 조금 더 세밀하게 나왔다면 11시 쪽 멀티에 요런 피해까지는 안 봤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확실한 건 콩두부 선수의 피해가 지금은 너무 큽니다. 미네랄 60원에서 지금 캐논 뭐 짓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거의 미네랄이 늘어갈 엄두가 안 나요. 지금 상황 자체가. 아래쪽에 캐논 하나 완성이 되고 일단 위쪽에 캐논까지 완성이 되긴 하는데 남아있는 probe 숫자 6기. 아칸 한 기가 이제 나왔지만 이제 01업 아칸, 그리고 3zealot. 현재 지금 프로토스 인구수 18, 저그는 인구수 58 카운트입니다. 이제 본진 쪽에 서서히 찍어놨던 hydra의 뭐 럴커까지 지금 체제 갖추고 한번 밀고 들어올 준비를 해주는 이슬 선수의 모습. 콩두부 선수 이미 또 high templar를 아칸으로 합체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거 hydralisk 치고 내려오면 요거 막을 수 있을 만한 그 어떤 것도 준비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뮤탈리스크도 뭐 소수, 저글링의 히드라에 바로 몰아칩니다. 아, 결국 콩두부 선수 저글링 히드라 lurker 보면서 GG선언. 이희수 선수가 콩두부 선수를 잡아내면서 경기 스코어 2대 0으로 제5회 LASL 3등에 성공을 하네요.